안녕하세요. 백 세까지 건강하게 그림을 그리는 전통민화 컬러링북 백세화가의 저자 황지영입니다. 십장생을 그려보겠습니다. 불로장생을 상징하는 열 가지 자연물인 해, 구름, 바위, 물, 소나무, 대나무, 학, 사슴, 거북, 불로초를 한 화면에 그려 장수를 하는 그림입니다. 색연필은 노란색, 황토색, 갈색, 고동색, 연주황색, 분홍색, 빨간색, 자주색, 검정색, 연두색, 연초록색, 초록색, 짙은 초록색, 하늘색, 파란색이 필요합니다. 먼저 노란색으로 오색 구름에 명암을 넣겠습니다. 전체적으로 칠하지 않고 한쪽 부분만 노란색으로 연하게 그려주세요. 오색 구름의 노란색은 정해져 있지 않으니 원하시는 곳에 명암으로 표현해주세요. 분홍색으로 오색 구름의 한쪽 부분을 명암을 넣겠습니다. 전체적으로 칠하지 않고 한쪽 부분만 흐리게 넣어주세요. 분홍색으로 영지버섯의 분홍색으로 보이는 부분과 복숭아도 명암을 넣어주세요. 분홍색으로 영지버섯을 칠하고 복숭아는 끝부분만 명암을 넣어주겠습니다. 하늘색으로 오색구름의 한 부분 부분을 명암을 넣어주세요.
거북이에 나오는 것도 하늘색으로 칠해주세요. 안쪽은 진하고 바깥으로 갈수록 흐려지게 해주세요. 황토색으로 땅을 칠하겠습니다. 전체적으로 흐리게, 전체적으로 흐리게 칠해주세요. 황토색으로 땅과 사슴 몸, 거북이를 칠해주세요. 거북이의 등도 거북이의 몸, 목, 또 황토색으로 칠해주세요. 연주황색으로 바위를 칠해주세요. 사이사이 보이는 주황빛을 연주황색으로 칠해주세요. 전체적으로 칠하고 그 위에 초록과 군청으로 칠해도 괜찮습니다. 초록색으로 산을 칠하겠습니다. 구름 밑에 보이는 산도 초록색으로 칠해주세요. 바위의 초록 부분도 칠해주세요.
파란색으로 산을 칠하겠습니다. 멀리 보이는 산부터 칠해주세요. 위에서 아래로 칠하겠습니다. 위에 부분부터 아랫부분으로 칠하겠습니다. 바위의 파란 부분을 찾아 칠해주세요. 명암을 넣지 않고 채색으로 하겠습니다. 바위 끝부분입니다. 바위 끝부분을 파란색으로 칠해주세요.
연녹색으로 대나무를 칠해주세요. 대나무 대와 대나무 잎 모두 칠해주세요. 복숭아 잎도 같은 색으로 칠하겠습니다. 복숭아 잎, 대나무 연녹색으로 칠해주세요. 바위 사이사이에 있는 대나무도 연녹색으로 칠해주세요. 빨간색으로 해를 칠하겠습니다. 진하게 칠해주세요. 꼼꼼하게 칠해주세요. 영지버섯 빨간색을 칠해주세요. 갈색으로 땅에 명암을 넣고 사슴 등도 명암을 넣어주세요. 사슴의 등과 나무도 칠해주세요. 나무 가지를 소나무 사이사이에서 잘 찾아서 칠해주세요.
고동색으로 복숭아 나무, 소나무를 같이 칠해주세요. 왼쪽에 있는 소나무는 고동색으로 칠하겠습니다. 소나무 사이에 있는 나무 가지를 잘 찾아서 칠해주세요. 고동색으로 고동색 나무를 명암을 넣겠습니다. 양쪽 끝에만 진하게 넣어주세요. 얇은 나무도 한쪽씩 명암을 넣어주세요. 자주색으로 옆에 있는 갈색 나무에 명암을 넣겠습니다. 끝부분만, 양쪽 끝부분만 명암을 넣어주세요. 얇은 나무도 한쪽씩 넣어주세요. 소나무 끝부분은 자주색으로 명암을 넣어주세요. 고동색으로 숫사슴의 등에 명암을 넣어주세요. 숫사슴은 조금 더 진하게 명암을 넣겠습니다. 검정색으로 학의 깃털과 목을 칠해주세요. 연두색으로 솔잎을 전체적으로 칠해주세요. 짙은 초록색으로 솔잎을 칠해주세요. 주황색으로 산을 칠해주세요. 짙은 초록색으로 복숭아의 나뭇잎을 칠해주세요. 대나무 잎도 명암을 넣어주겠습니다.
자, 어떠셨나요? 오늘은 저와 십장생을 그려보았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도 더 쉽고 재미있는 전통 민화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 찾아뵐 때까지 건강하시고 또 행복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